12월 8일 오후 4시입니다. <laughs> 항상 이제 또 4시, 5시 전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네요. 이렇게 또 저는 습관처럼 걸이대에 있을 때는 에어컨 실외기에 있는 아이들 위주로 <laughs> 첫 영상을 시작하다가 이제 또 베란다 안으로 들어오니 저 입간판이 걸려있는 콩이네 정원 입간판이 걸려있는 여기 선반에서 항상 또 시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첫 스타트하는 곳이 제가 보기에는 가장 예쁜 위치인 것 같아서 이렇게 담는데, 매일 같은 영상 같은 아이만 보여드리니 식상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잠깐 해보는데요. <laughs> 제가 좋아라 하는 곳에서 찍는 게 저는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하고 여기 위에 작은 수반에 옹기종기 모여있는 요 쪼꼬미 아이들도 귀염귀염하죠. 그 옆에는 후레뉴가 예쁜 꽃 코사지, 장미꽃 코사지 화분에 담겨 있습니다. 여기 수반에 있는 아이들도 물이 굉장히 고프네요. 수반에 여기 좀 물을 조금 놓아줘야 될 것 같아요. 마사가 촉촉히 젖을 만큼 물을 또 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하엽이 많이 지고 하엽이 이렇게 많이 지고 쪼글쪼글해집니다. 지금 베란다 안쪽에 들어와서 물관수를 해주고 그때 비를 맞고 들어왔죠. 그리고는 아직까지 물관수를 베란다 안쪽에서는 해주지 않았습니다. 심하게 물이 고픈 몇몇 아이들은 해줬지만 대부분 물관수가 되지 않은 상태고요. 현재 4시가 조금 넘은 시간인데 여기 시계는 시간은 맞지 않습니다. <laughs> 제가 시간은 맞추지 않았고요. 온도가 18.2도네요. 습도가 45%라고 되어 있고 아주 적정한 그런 온도와 습도입니다. 이렇게 여기 넬레나 요 아이 항상 물이 고프면 제일 먼저 반응을 한다는 아이죠. 현재는 물이 뭐 그렇게 조금 고프네요. 요 아이도 물이 고픈 티를 조금 내고, 이렇게 또 얼굴을 다물고 있고 여기 아래쪽에는 또 하엽이 지려고 이렇게 품을 잡고 있습니다. 노릇노릇한 화분에 빨간 넬레나 너무 예쁘죠. 오늘 바람이 되게 많이 붑니다. 날씨가 겨울 날씨인데 봄날 같은 그런 날씨가 며칠 계속 지속되고요.
다음 주도 기온이 되게 좋습니다. 기온이 좋고 금요일쯤 비 예보가 있어요. 금토 이렇게, 아니, 목금 이렇게 비 예보가 있고, 토요일부터는 비가 온터라 또 영하 6도, 영하 7도까지 떨어진다고 일기예보에 되어 있네요. 또 이제 또 다음 주 주말이 오기 전까지 요 다육 아이들 노숙도 하고 관리하기가 편할 것 같은데, 이제 비가 오고 나면 다음 주 주말부터 또 많이 기온이 급격히 내려가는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옐로우 플라워인데요. 실루엣 <laughs> 옆에 그 에어컨 실외기 위에 있을 때 실루엣 옆에 있어서 제가 실루엣 이름표를 여기다 꽂아뒀네요. 실루엣은 여기 아래에 있는데, 여기 아래에 있죠. 실루엣. 옐로우 플라워 요 아이도 베란다 안쪽으로 들어와서 색감을 조금 뺐습니다. 색감을 뺐지만 생장점 가운데 부분은 이렇게 아직도 약간 붉은 듯한 그런 얼굴을 보여주네요. 예쁩니다. 항상 이렇게 콩분에 있는 아이들은 얼굴이 작으니까 금닥한 아이들은 또 금닥한 아이들대로 예쁘지만 이렇게 콩분에 있는 아이들이 참 예쁜 것 같아요. 플로라랑 플로리디티랑 합식해준 아이, 요 아이도 요 아이는 단단하네요. 단단합니다. 여기 제가 너무나 키우기 힘들어하는 블루 드래곤도 물이 지금 많이 고파합니다. 그 옆에는 온슬로인데요. 온슬로도 물이 많이 고파합니다. 요런 아이들 물을 한꺼번에 줘야 하는데 <laughs> 비가 오면 그냥 거리대에 있으면 손쉽게 비를 맞추면 되는데 베란다 안쪽에 있으니 제가 일일이 물을 챙겨줘야 합니다. 이 아이도 지금 물이 많이 고파서 얼굴이 많이 움츠러들었죠. 이렇게 예쁜 화분에 담겨있는 온슬로입니다. 온슬로. 그 옆에는 동민이고요. 동민도 아래쪽에 아가들이 지금 아래쪽에 여기 제가 만지면서 하나씩 하나씩 떨어진 잎꽂이들이 입고가 되어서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laughs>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고, 동민 요 아이도 거리대에 있을 때는 색감이 약간 주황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던 아이인데 베란다 안쪽으로 들어온 지 한 이제 2주 정도 되어 가는데요. 색감을 조금 뺐습니다. 그렇지만 뭐 웃자람을 보이거나 그런 현상은 아직 보여주지 않고 예쁨 유지를 잘하고 있는 동민이고요. 그리고 어제 정말 <laughs> 그저께 비가 왔을 때 물받이로 해놨던 김치통이 무색할 정도로 비가 되게 소량 왔죠. 그래서 아유 누구 코에 붙이나 했죠, 그 물이. 그래서 그래도 이제 새로 분갈이 해준 아이들한테 위주로 물을 주려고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퓨베센스랑 아가보이데스, 상방금 그런 아이들한테 제가 물관수를 해줬어요. 일부 해주고, 그래도 뭐 조금씩 분갈이 해준 아이들은 이제 조금씩 충분한 푹 적게 그렇게 물을 주지 않고 약간 가장자리로 이렇게 둘러서 주면 되니까 그래도 나름 분갈이 해준 아이들한테는 대부분 요 정말 귀하디 귀한 빗물을 제가 줄 수 있었습니다. 여기 있는 먼노한테도 물을 조금 챙겨주고요. 알뜰하게 요렇게 알뜰하게 꼭 정말 필요한 아이들한테 보약 같은 이 빗물을 <laughs> 조금씩 조금씩 나눠줬어요. 이렇게 나눠주고, 그래도 여기 양념통에 한 세 번 정도는 까뜩 담기더라고요. 정말 고양이 세수만큼 받아놓은 물인데 그래도 이렇게 담아보니까 또 나름 그렇게 또 막 소량의 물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분갈이 해준 아이들한테는 물을 줄 수 있습니다. 과연 요 귀하디 귀한 빗물을 누가 먹을까 했을 텐데 <laughs> 이렇게 분갈이 한 아이들한테 제가 다른 아이들은 조금 빗물이 먹고 싶어도 양보해라 하고 이렇게 분갈이 해준 아이들한테 귀한 빗물을 줬습니다. 요 먼노 너무 예뻐서 제가 새로 들였던 아이죠. 옥 색깔이 나는 요 화분에 위에 약간 핑크한 얼굴에 뽀얀 백분의 먼노가 참 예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쁘죠? 예쁩니다. 그리고 발라드 요 아이는 뿌리 이제 올 가을에 제가 들였던 아이죠. 그런데 뿌리가 활착이 안 돼서 건들건들했어요. 그래서 다시 제가 화분에다가 앉혀줬습니다. 원래 심어줬던 화분에다가 앉혀줬는데 지금은 이제 뿌리가 어느 정도 내렸는지 움직임이 없네요. 요 빗물, 소량의 빗물도 먹고 뿌리 활착을 더 단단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람이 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여기 지금 빨래가 널려 있는데 흔들리는 게 보이죠? 바람 속도가 한 5 정도 된다고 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그런데 바람이 차갑지가 않아요. 늦가을 같은 그런 바람입니다. 가을 바람 같은 바람이 부는데 거리에 있는 아이들 통풍이 더 잘 될 것 같고요. 아, 여기 있는 라자가 요 아이한테도 제가 저 귀한 빗물을 줬습니다. 빗물을 주고 소량이라도 조금씩 조금씩 또 나눠주니까 <laughs> 나름 조금 부족한 듯 하지만 그래도 괜찮았습니다. 조금 바쳤다고 실망을 했지만 그래도 꼭 필요한 아이들한테는 줄 수 있는 양이었어요. 그리고 제가 잎고가 너무 안 된다고 했잖아. 잎꽂이를 그냥 아까 동민처럼 그렇게 화분 위에다가 던져놨을 때는 잎고가 잘 되는데 잎꽂이를 해보자 하고 잎고판을 만들면 잎고가 잘 안 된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성공을 하려고 하는지 요렇게 아이들 여기 죽통이죠. <laughs> 죽통에 제가 아래쪽에는 요렇게 이제 구멍을 뽕뽕 뚫어서 물이 어느 정도 빠지게 해놨고요. 위에다가 이제 잎꽂이 막 떨어진 아이들, 안 그러면 멜롱멜롱 했던 그 가는 아이들 잎꽂이를 잎장을 떼서 이렇게 던져놓고 잎고를 도전했는데 이제 뭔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죠. 여기 나오는 아이는 조이스 툴루크 금인 것 같은데 이렇게 잎고가 되고 있습니다. <laughs> 이 아이들이 조금 이렇게 조그맣게 다 이렇게 아가를 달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제 다른 유치님들처럼 여러 아이들이 합식되어 있는 듯한 그런 잎고판이 <laughs> 요 죽통이 하나 만들어지는 건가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습니다. 아, 정말 유치님들 보면 요렇게 잎꽂이를 떼서 여러 아이들이 이제 잎고가 되면서 성장을 하면서 알록달록 그렇게 풍성하게 되어 있는 잎꽂이 판을 볼 때 너무 부러웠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런 잎고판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그래서 아, 이제는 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다 하는 그런 <laughs> 기대감을 받게 해주는 그런 저희 잎고 죽통입니다. 죽통 이렇게 잎고가 되어 있고 바람도 잘 통하고 햇살도 들어오면서 생장등도 켜주고 있는 여기 선반 위에다가 제가 요 아이들 놓아줬고요. 이렇게 한번 저도 빡빡한 알록달록한 그런 잎고 밭을 한번 기대해 봐도 될 것 같은 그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베란다 밖에 생각 마음 같아서는 원래 걸려있던 걸이대를 다 걸어서 안쪽에 있는 아이들 노숙을 다 하고 싶은데요. 그러려면 일이 또 너무 많고 해서 그냥 제가 내놓고 싶은 아이들, 그리고 조금 웃자람이 보이는 듯한 그런 <laughs> 얼굴을 가진 아이들 제 생각대로 그냥 내놔 봤습니다. 그리고 저기 어제 보여드렸던 백장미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옆에 집시도 이렇게 있고, 스피카 요 아이는 필히 제가 생장등 아래 놓는다고 했죠. 햇살이 좋은 지금 현재는 이렇게 다시 바깥으로 나왔습니다. 여기 길쭉한 잎장이 정말 보기 싫은 스피카고요. 그리고 마케베니아 금도 어제 아침에 제가 내놨어요. 이렇게 초록초록한 얼굴이 더 많이 보이죠. 마케베니아 금. 그렇지만 아직 모자라는 듯한 그런 얼굴은 보여주지 않아서 참 다행입니다. 이렇게 몇몇 아이 노숙을 하고 있고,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상쾌하다고 그래야 되나요? 상쾌한 바람이 이 아이는 나와서 베란다 안쪽에 잠깐 있었다고 나왔다고, 이 아이가 또 화상을 입은 듯한, 여기 보면 화상을 입은 것 같죠? 레드탑 요 아이. 또 그새 이렇게 햇빛 잠깐 베란다에 한 일주 조금 넘게 있었다고 이렇게 햇빛 적응을 또 못해서 <laughs> 화장을 이렇게 입은 것 같네요. 아이고 참나, 이렇게 요 아이들이 환경에 민감한 것 같습니다. 여기 스노우바니도 바깥으로 나오니까 부라부라한 얼굴이 선명하게 보이는 것 같고요. 바람소리 들리죠? 아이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숨쉬기가 곤란합니다. <laughs> 말할 때마다 입으로 바람이 너무 세게 들어오니까 호흡하기가 좀 곤란하네요. 여기 데비도 아이고 많이 단단해지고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 옆에 치와와 금도 얼굴을 이제 좀 위쪽으로 많이 많이 천천히 많이 올리고 있죠. 소량 받은 빗물을 어떤 아이한테 줬나 하는 이야기로 잠깐 또 영상을 담아 봤습니다. 오늘 또 불금은 빨리빨리 오죠. 불금이 빨리빨리 와야 쉴 수 있는 저희 직장맘들 휴일이니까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금요일 마무리, 일주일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내일 주말 즐겁게 맞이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